프라미스TV 새벽 기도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7장 1절 말씀으로 요한 지파장의 실상 믿음 곧 끝이 난다 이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17장 1절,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요한계시록 16장은 큰 성 바벨론이 심판받는 걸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17장 18장으로 넘어가면 큰 음녀에 대한 심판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6장 9절을 보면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이렇게 이제 끝이 나는데, 17장으로 넘어오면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그래서 계시록 16장은 영화로 말하면 하나의 예고편이 됩니다. 그리고 17장 18장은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을 다루고 있는 거죠. 왜 계시록 16장이 예고편이 될 수 있느냐? 책으로 말하면 서론인데, 계시록 16장에는 전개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다루지 않습니다. 왜 이 일곱 대접 재앙을 쏟아붓는지 자세한 설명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끝이 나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16장에서 17장으로 연결되는 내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16장은 인류가 끝까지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심판이 반드시 임할 수밖에 없다는 긴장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17장으로 들어가거든요. 16장은 책으로 말하면 서론입니다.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이제 본론에서 하는데 이것이 17장 18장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신천지 총회장은 계시록 17장까지 성취되었다, 이제 18장에 바벨론 심판이 남아있다 이러거든요. 그런데 바벨론 심판은 이미 계시록 16장에서 보여주고 계시록 17장 18장에 가면 큰 음녀로 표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시록 17장과 18장을 나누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신천지 총회장은 이 계시록을 전혀 모르고 그냥 주워 들은 걸 가지고 끼워 맞춰 가지고 하는데 이게 맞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는데 이 바벨론은 성도들이 싸워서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불로 심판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17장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18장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룰 때는 하나님이 불로 심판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17장까지 이루어졌다고 했으니 참으로 17장가 이루어졌니 안 이루어졌니 확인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목사님들 확인을 해보세요. 무조건 2단이다 3단이다 그러지 말고 그는 무식한 사람이 하는 행동입니다. 성경 가지고 따져야 되죠.
누가 무식합니까? 17장을 확인해 보십시오.
17장 18장이 동일한 바벨론의 심판인데 말을 못합니다. 계시록 17장을 신천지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몬 지파장이 강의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사건의 시기가 언제냐? 계시록 16장 7 금 대접 진노를 쏟은 후에 이제 17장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계시록 16장에 바벨론 심판이 나오는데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설명을 안 해요. 그러면서 지금 시몬 지파장은 물 위에 앉아있는 이 큰 음녀의 비밀은 뭐냐? 바로 이 큰 음녀가 청지기 교육원의 오평호 목사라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 거짓 목자 중에서 가장 큰 거짓 목자는 오평호 씨다. 계시록 12장에 용이 오평호 씨다 했다가 또 여기는 또 큰 음녀가 오평호 씨다 했다가 계시록 12장에서 이미 청지기 교육원은 끝장이 났잖아요. 끝장이 났는데 또 여기 와서 왜 반복 심판을 합니까? 여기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제가 어제 신천지 강사를 이제 만나면 베드로전서 5장 13절의 말씀을 꼭 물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어제 만나서 베드로전서 5장 13절을 보여주면서 신천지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빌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베드로가 지금 바벨론에 있는 교회 신자들에게 서로 문안하라 라고 하는데 이 바벨론에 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 신천지에서는 어떻게 가르치느냐? 신천지에서 어떻게 이걸 가르칩니까? 신천지에서 배운 대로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사님, 계시록은 비유풀이라 해가지고 바벨론을 청지기 교육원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베드로가 편지를 쓴 건데 베드로가 청지기 교육원의 오평호 목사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이걸 계시록에 있는 바벨론으로 연결시키면 이건 말이 안 되죠. 신천지에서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파장에게 가서 물어보십시오. 베드로는 그러면 이 청지기 교육원이 바벨론 성으로 불타는데 심판받는 그 교회다가 너희는 서로 문안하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편지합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제발 좀 가서 물어보십시오. 요한계시록 17장은 큰 음녀의 등장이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계시록 17장에서 이 큰 음녀로 설명되어지느냐라고 할 때 이 큰 음녀는 로마입니다. 신천지 강사가 그러면 개신교는 바벨론을 뭘로 봅니까? 큰 음녀를 뭘로 설명합니까? 그럼 우리는 1차적으로 로마로 설명한다. 지금 로마를 말하는 거다. 타락한 로마, 세속적인 로마, 곳곳에 신전을 만들어 놓고 우상숭배하는 로마, 바로 그 로마가 바벨론이고 큰 음녀다. 그리고 로마의 시조, 대한민국으로 말하면 단군이죠. 단군. 로마의 시조가 데오로마라고 하는 여신이다. 그래서 그 여신이 있는 그 형상 옆에 티베르 또 아이에네라고 하는 이 동상이 있는데 이 신들은 강들의 신이거든요. 강들의 신. 강들의 신이 있는 그 위에 여신이 앉아있죠. 이게 바로 계시록 17장 1절이거든요. 많은 물 위에 앉아있는 큰 음녀, 로마를 바로 이 큰 음녀에 비유하고 있는 거죠. 근데 신천지 시몬 지파장은 많은 물은 뭐냐? 많은 물은 계시록 17장 3절 15절 보니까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이다. 청지기 교육원에 속한 많은 신자들, 목사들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면 오평호 목사는 개신교 목사 중에 한 사람인데 그가 대한민국 개신교 위에 있다는 증거가 뭡니까? 그리고 많은 무리면 전 세계 교회가 다 포함이 되는데 오평호 목사가 전 세계 교회를 대표하는 그 증거가 도대체 뭡니까? 오평호 목사는 예수를 전한 건데 도대체 오평호 목사가 어찌 큰 음녀가 돼가지고 많은 교회 위에 앉아있는 그런 사람으로 설명하는 증거를 말해보라고요. 계시록 17장 15절에 가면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 로마는 많은 나라들을 지배하면서 로마의 우상을 주변 모든 나라들에게 강요를 했죠. 그래서 이 로마가 물 위에 앉아있는 거예요. 많은 나라들을 지배하고 영향력을 끼친 이걸 말씀하는데 이걸 청지기 교육원에다가 끼워 맞추고, 그리고 요한 지파장이 지난주에 계시록을 정리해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기가 막힌 주장을 하더라고요.
지금 우리는 실상 계시잖아요. 실상은 나타난 사건이고요. 눈만 뜨고 있으면 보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추수하는 것도 보이죠? 인치는 것도 보이죠? 네, 또 센터 가잖아요. 12지파도 보이죠? 자, 그러면 추수되지 못한 것도 보이죠? 입맞지 못한 것도 보이죠? 자, 12지파에 등록되지 못한 것도 보이죠? 이게 법입니다. 법. 아무리 주여 주여 하고 내가 하나님 씨, 하나님 믿는다 뭐 한다. 그거는 자기 말이 되겠고. 자, 실상입니다. 자, 그래서 개신교한테 넘어가는 건 진짜 바보 중에 바보고, 눈 뜨고 있으면서도 이거 안 보이냐고.
지금 우리는 실상 계시잖아요. 실상은 나타난 사건이고 눈만 뜨고 있으면 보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추수하는 것도 보이죠. 그러니까 신천지는 눈에 보이지 않느냐, 실상이. 눈에 보이는 실상이 있는데 왜 개신교로 넘어가느냐. 지금 요한 지파에서 사람들이 많이 지금 흔들리고 있거든요. 우리 개신교는 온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복음을 받은 예수님의 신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이것이 우리의 실상인데, 신천지의 추수에 대한 실상은 뭐냐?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이게 신천지의 실상이거든요. 천사들을 힘입어 가지고 추수한다 그러잖아요. 추수꾼이라 그러잖아요. 그래 추수하는 실상을 보이지 않느냐 이러는데, 그러면 천사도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천사와 함께 추수하는데 추수하는 실상은 있다 그러는데 천사는 왜 못 보여줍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인치는 것도 보이죠. 센터 가잖아요. 그러니까 센터에서 인치는 교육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입 맞았다고 하는 이 사람들이 계시록 14장에 나오는데 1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 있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시온산에 어린 양이 서 있다. 여기에 대한 실상은 왜 없습니까? 왜 못 보여줍니까? 14만 4천, 누가 14만 4천입니까? 왜 못 보여줍니까? 뭘 실상이라고 말합니까?
요한 지파장도 거짓말로 이렇게 앉아있는 사람들을 전부 미혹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9절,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이게 바로 인맞은 건데 신천지 안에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이 새겨진 사람 실상 있습니까? 이 1절에 대한 실상, 인침을 받은 실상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 뭐 인치는 것도 보이고 추수하는 것도 보이고 이거 정신없이 들으면 그럴듯하게 들려요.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12지파도 보이죠. 그러면 추수되지 못한 것도 보이죠. 인맞지 못한 것도 보이죠. 12지파에 등록되지 못한 것도 보이죠. 이게 법입니다. 신천지에서 보여준다는 실상, 입 맞았다고 하는, 인을 친다고 하는 지파장들의 실상은 도대체 어떻게 되었습니까? 총회장의 실상은 확인해보면 부도덕하고 지저분하고 지파장들 전부 자기 욕심 챙기고 다 나가고, 이게 신천지의 실상인데 도대체 뭘 보여준다는 겁니까? 고총무가 지금 조사받기 위해서 검찰에 출두해 있는데 신천지 강사가 모르더라고요. 방송에 나왔다. 고총무가 지금 조사받고 있다. 깜짝 놀라더라고요. 제발 좀 방송을 좀 보시라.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리 바빠도 어떻게 신천지가 지금 방송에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고는 가르쳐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말했는데요. 지금 요한 지파장이 자기들은 실상을 보여준다 그러는데 왜 이런 실상은 모르고 있냐 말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주여 주여 하고 내가 하나님 뭐 한다, 그것은 자기 말이 되겠고 뭐 자 실상입니다. 그래서 개신교한테 넘어가는 건 진짜 바보 중에 바보고, 개신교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개신교를 비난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 개신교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봅니다. 신천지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신천지 12지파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보좌가 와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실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여줘야지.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는 거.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실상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말해요. 우리 개신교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신천지는 이 실상이 바로 신천지다 이러는데 이건 너무 무식한 말이죠. 믿음에 대한 정의를 말씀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눈에 안 보이는 거, 미래는 안 보이는데 실상 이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이 뭐냐? 안 보이는데 보는 것처럼 믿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눈에 보이는 걸 믿는다? 눈에 보이는 건 믿는다 안 그래요? 보이는데 뭘 믿어요? 보이는 건 지식이죠. 안 보이는데 믿는다, 이게 믿음이에요. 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증거는 뭡니까? 법정에 가서 증인이 나오잖아요. 현장을 목격하고 현장을 본 사람, 또 증거물, 증거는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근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그러니까 믿음은 보이지 않는데 본 것처럼 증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지도 못했는데 마치 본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천국을 가보지도 않았는데 천국에 대한 경험이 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왜? 믿음으로. 뭘 믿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히브리서 11장 2절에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구약의 인물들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으면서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절에 믿음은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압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창세기 말씀을 믿으면 이 세상이 어떻게 지어졌는가, 또 이 세상이 왜 나타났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알게 된다는 거죠. 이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이 보이는 건 그냥 우연히 나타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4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도 안 보이고 예수님도 안 보이는데 믿음으로. 바로 이게 선진들이 믿음을 보여준 증거죠. 그래서 죽음 이후에 가는 천국을 누가 제일 먼저 갔느냐? 아벨이 제일 먼저 천국 들어갔어요. 아벨이 천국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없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아벨이 누구와 예배하느냐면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경배해요. 천국에 간 분이 아벨을 만났어요. 아벨한테 당신이 천국에 왔을 때 사람들이 없었는데 어떻게 했느냐? 그래서 천사들과 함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다. 그런 간증을 하는 거 보는데요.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신약의 오늘 개신교인들도 전부 믿음으로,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지금 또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신천지는 눈에 보이는 실상을 자꾸 설명하니까 제가 이 영적인 이야기를 하면은 강사가 못 알아들어요. 아니 왜 강사가 이 영적인 이 깊은 단계로 들어가면 뭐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인도하심 이런 것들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천지에서 계속 눈에 보이는 실상, 눈에 보이는 것만 설명을 해와서 그러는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성령님이 감동하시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성령님이 인도하시고 이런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감을 못 잡아요. 신천지 지파장들, 강사들 그렇다면 완전히 지금 영적으로 어린애 수준도 아니고 영적으로 캄캄한 거예요. 캄캄해. 자, 그러다가 실상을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이러는데 총회장이 사망하면 그들의 실상 믿음은 완전히 박살이 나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신천지는 실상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너졌을 때 신천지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공황 상태가 오는 거예요. 제가 신천지 강사인데 그랬어요. 총회장이 사망하면 적어도 50%는 바로 신천지 떠난다. 지금 신천지 안에 거의 70%가 신앙 유학자로 숨어 지낸 거 다 알지 않느냐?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신천지 간부들이 전부 고민하고 있지 않느냐? 지금 신천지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구경만 하고 있다. 움직이는 사람 몇 프로 안 된다. 신천지 강사가 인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총회장이 사망하면 적어도 50%는 바로 빠져나온다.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못 돌아간다. 신천지가 워낙 개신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해놔가지고 그래서 개신교로 안 와도 된다.
예수님 중심으로 다시금 모이면 된다. 예수님께로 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된다. 꼭 개신교로 오라는 뜻은 아니다. 개신교 와야 구원받고 그건 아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걸 이제 고민해야 된다. 자, 그렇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초기 기독교인들은 눈에 보이는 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 순교하고 천국을 사모하고 신앙을 지키다가 이기는 자로 승리하는 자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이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신천지가 끝이 날 때 많은 이들이 영적으로 공황 상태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놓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의 실상 믿음은 전부 거짓말입니다. 실상이 무너질 때 저들의 신앙도 전부 무너질 텐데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